송정옛길의 시작인 해운대의 숨겨진 명소 고흐의 길은 반고흐의 풍경화인 알리스 캉의 가로수길과 비슷하다 하여 주민들이 고흐의 길이라 하였으며 웨딩 촬영지로 사랑받고 있는 장소입니다. 고흐의 길로 알려진 부산환경공단 해운대사업소 메타세콰이어 숲길에서 출발해 전쟁의 상흔을 간직한 폐군수창고 기억의 쉼터를 지나 송정을 조망할 수 있는 신곡산 전망대를 지나 송정 앞바다를 바라보며 송정해수욕장까지 갈 수 있는 걷기 좋은 길입니다. 일제강점기부터 해운대 좌동과 송정을 오가는 주민들의 주요 이동 통로였으나 육이오 전쟁 당시 군수창고 설치로 이용이 제한되면서 잊혀진 길로 남아있는 걸 해운대구청에서 복원한 것입니다. 송정해수욕장에 도착하여 넘실대는 파도 소리 들으며 맨발로 백사장을 걸으니 기분도 상쾌해지고 절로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한 폭의 수채화 같은 풍경에 취해 백사장에 발자국을 남기며 한 발 한 발 걸어봅니다. 송정옛길 송정해수욕장 맨발 걷기를 마치고 송정 다솥식당에서 전복밥을 먹고 폐선부지를 산책로로 탈바꿈한 부산 그린레일웨이 길을 향해 송정에서 미포까지 걸어갑니다.
가는 내내 아름다운 풍경과 수려한 해안 절경을 따라 운영되는 해변열차 스카이캡슐을 바라보는 재미로 지겨운 줄 모르고 걸었네요. 다음에는 해변열차와 스카이캡슐을 타고 추억을 남기고 싶네요. 스카이캡슐은 칠 내지 십 미터의 공중에서 바다를 관람하는 캡슐형이며 미포에서 청사포까지 운행하고 해변열차는 미포, 청사포, 송정까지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달맞이 터널은 천구백팔십오 년 북한 간첩선이 침투했던 곳으로 해변은 지난 삼십 년간 일반인 접근이 차단되었다가 블루라인 파크가 운영되면서 개방되었으며 해변 열차만 정차하는 간이정거장입니다. 부산환경공단 고흐의 길에서 출발하여 송정옛길, 송정해수욕장 맨발 걷기, 송정구덕포, 청사포 다릿돌 전망대, 달맞이 터널을 걸으면서 스카이캡슐 해변열차도 구경하면서 미포에 도착했네요. 카페에서 바라보는 풍경과 작품들이 이쁜 카페 에이치 구구삼에서 커피와 달콤한 케이크로 여유를 즐겼습니다. 송정옛길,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부산 그린 레일웨이를 걷기를 추천드립니다.